진놈은 팔린다. 김지금의 vs 두 번째 시간은 아이패드 프로 3세대 12.9인치와 11인치와의 대결입니다. A12X 칩에 4GB 램, 저장 공간 등 성능이나 기능 차이가 거의 없기 때문에 둘의 차이는 디스플레이 화면 크기밖에 없습니다. 숫자로는 11인치, 12.9인치 해서 크게 차이가 안 날 것 같은데 실제로 보면은 이게 고작 1.9인치 차이가 맞나 싶을 정도로 꽤 큰 차이가 납니다. 비교해볼 필요 없이 12.9인치가 11인치보다 큰 것은 당연지사입니다. 하지만 12.9인치가 가격이 더 비싼 만큼 그 돈을 주고서라도 구매하는 게 좋은지에 대해서 중심적으로 비교해봐야 합니다. 태블릿은 태블릿으로만 써야 한다고 생각하며 노트북을 대처하기엔 물리적 그리고 소프트웨어적으로 아주 많이 부족합니다. 때문에 쓸모없고 무겁기만 한 키보드는 쓰지 않는다는 전제하에서 아이패드 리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11인치 제품은 60만원대 초반, 이 12.9인치 제품은 70만원대 초반으로 약 10만원 정도의 가격 차이가 있으며, 반면 새 제품은 11인치 99만 9천원, 12.9인치 126만 9천원으로 27만원의 차이가 납니다. 11인치는 신제품 대비 약 40만원, 12.9인치는 57만원이 감가되었습니다. 잔존율로 따지면 11인치는 60%, 12.9인치는 55.1%입니다. 제 아이폰 중고 시세 콘텐츠를 본 사람들은 알겠지만 아이폰의 경우 대화면 폰들이 가격 방어가 더 잘 되는 편입니다. 하지만 아이패드는 12.9인치가 더 많이 감가되었습니다. 따라서 가성비를 생각한다면 12.9인치가 더 낫습니다. 급 차이가 있기 때문에 10만원 정도의 중고가 차이는 더 좁혀질 가능성이 적습니다. 앞으로의 감가상각을 생각해도 12.9인치가 나을 것입니다. 이유는 모르겠지만 11인치로도 충분하다고 생각하는 구매자들이 많기 때문이 아닐까 생각 중입니다. 저도 처음 사용할 땐 11인치면 충분하지 12.9인치는 너무 커 라고 생각을 하고 11인치 제품을 구매를 했습니다. 실제로 12.9인치는 거의 노트북 크기이기 때문에 컴팩트하게 휴대하기엔 다소 too much한 느낌이 있긴 합니다. 이렇게 비교해보면 이게 카메라에 다 안 들어올 정도인데 이렇게 크기 차이가 나고, 겹쳐보면 이 정도의 차이가 있습니다. 여기 아이폰 프로 맥스까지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무게는 11인치 제품은 468g, 12.9인치 제품은 631g입니다. 160g 정도의 차이가 있긴 하지만 저는 큰 의미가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 이유는 저는 항상 태블릿은 실내에서, 노트북은 실외에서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태블릿의 기능성을 생각을 해볼 때 실외에서 사용하기엔 너무 커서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게 훨씬 낫고요. 스마트폰 대비 태블릿만의 차별화된 기능이 크게 없습니다. 태블릿은 실내에서 콘텐츠 머신 혹은 필기용으로 사용하는 게 제격인 것 같습니다. 갖고 다니면서 뭘 해야겠다라는 생각으로 구매한 사람들 중 상당수는 처음에만 들고 다니다가 결국 집 안에 처박아두고 잘 쓰지 않는 경우를 흔하게 볼 수 있죠. 실제로 중고나라나 이런 데 가서도 아이패드를 판매하는 사람들이 구매해놓고 잘 안 써서 판매한다는 글들을 흔하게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저는 개인적으로 태블릿은 휴대성이 크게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반대로 노트북은 휴대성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요즘에는 데스크탑이 없는 집도 많잖아요. 그래서 노트북 한 대 들고 다니면서 집에서 막 작업도 하고 밖에 나와서 카페나 이런 데서도 작업도 하고 회사에 가지고 와서 작업을 할 수도 있는데, 태블릿 같은 경우는 밖에 나가서 작업을 할 정도로 그렇게 엄청난 기능이 있는 게 드물어요. 물론 밖에서 작업을 아이패드로 하시는 분들도 계시긴 하겠지만 대부분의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콘텐츠를 소비하는 용도, 그리고 필기하는 용도, 이 정도로만 사용을 하는 게 현실이기 때문에 아이패드는 거의 집에서만 갖고 사용을 하거나 외부의 카페를 갔을 때 가방에 가볍게 넣어놓고 거기서 독서를 하거나 동영상 시청을 하거나 그림을 그리거나 그 정도 용도로만 많이 사용을 합니다. 반면 노트북 같은 경우에는 아무리 가벼운 노트북이라도 한 900g 이상은 나가기 때문에 그램 정도 되는 노트북이면 그나마 항상 들고 다닐만 한데 1kg가 넘어가는 노트북들은 정말 무거워요. 그냥 손으로 들 때는 그렇게 크게 무겁다는 느낌이 안 드는데 그걸 든 가방을 들고 하루 종일 돌아다니거나 그러면은 특히 여름에 정말 힘듭니다. 그래서 조금이라도 가벼운 1kg 미만으로 떨어진 노트북을 구매하는 게 좋고, 태블릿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1kg 미만의 가벼운 제품들이기 때문에 160g 정도의 차이는 크게 문제가 없다고 봅니다. 어쨌든 저도 아이패드를 거의 콘텐츠 머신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침대에 거치대를 사용해서 쭉 달아놓고 누워서 유튜브나 웹툰 그리고 책을 읽곤 합니다. 11인치는 침대 거치대에 걸어두고 사용하기에는 화면이 너무 작아서 글씨가 잘 보이지 않았고, 그렇다고 기기를 제 눈 앞으로 더 가까이 하기엔 눈이 좀 아팠습니다. 즉 11인치보단 12.9인치가 실내에서 사용하기 더 적합하다고 느꼈습니다. 그리고 이 화면 크기에서 오는 분할 화면도 차이가 있습니다. 굳이 분할 화면으로 놓기 귀찮기도 하고 컴퓨터처럼 멀티태스킹 할 일이 많지 않아서 분할 화면 기능이 크게 유용하진 않지만, 저의 경우 웹툰을 보면서 중고 쇼핑을 한다든가 유튜브 보면서 필기를 한다든가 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11인치는 분할을 하면 화면이 많이 작아져서 답답한 느낌이 드는데 12.9인치는 그런 느낌이 적어 좀 더 적극적으로 사용하게 되더라고요. 두 제품은 모두 똑같이 쿼드 스피커가 탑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성능은 거의 동일합니다. 그러면 한번 성능 비교를 해볼까요? 두 제품 모두 최고 볼륨 기준으로 실험을 해보겠습니다. 근데 동일한 줄 알았는데 12.9인치가 크기가 더 커서 그런가 제 귀에는 12.9인치가 훨씬 더 음량이 크고 풍부한 것처럼 느껴졌어요. 화면이 큰 12.9인치가 타이핑할 때 더 유리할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키패드 면적이 더 넓으니까 더 치기 편리할 줄 알았는데요. 의외로 11인치 쪽이 타이핑을 하기엔 더 편했습니다. 특히 12.9인치는 화면도 크면서 이 백스페이스는 작아서 오타가 많이 생기더라고요. 그럼 제가 한번 12.9인치와 11인치를 타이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테스트해본 결과 <laughs> 12.9인치가 훨씬 잘 써지네요. 제가 처음에 11인치를 쓰다가 12.9인치로 넘어가서 11인치에 익숙해져 있던 제 손이 12.9인치에 적응을 못해서 그랬던 것 같습니다. 요즘에는 12.9인치를 더 자주 사용을 하다 보니까 이 11인치로는 다시 오타가 많이 나네요. 원래 이 백스페이스도 겁나 처음엔 불편했거든요. 계속 이거 눌리고 그랬었는데 지금은 적응돼서 엄청 잘 써지네요. 특히 12.9인치는 이쪽에 숫자가 있는 게 굉장히 편합니다. 11인치 숫자를 입력하려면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 얘는 바로 숫자 패드가 있어서 훨씬 편하네요. 12.9인치는 cellular 모델이고요. 11인치는 와이파이 모델입니다. 그런데 12.9인치 모델은 유심 칩을 넣지 않았고 그냥 와이파이 모델처럼 쓰고 있습니다. 앞서 말했듯 외부에서 태블릿을 쓸 일이 거의 없기 때문입니다. 실내에서 사용이 대부분인데 요새 와이파이 없는 곳이 거의 없기 때문에 데이터에 대한 필요성을 거의 못 느끼고 있어요. 진짜 가끔 와이파이가 없거나 연결이 느린 곳, 그런 데에서 태블릿을 사용할 때 아이폰 테더링을 이용하면 쉽게 연결할 수 있습니다. 예전처럼 아이폰 설정 들어가서 이렇게 테더링을 켜고 할 필요 없이 아이패드에서 와이파이 화면에 들어가면 이렇게 내 핸드폰이 연결된 부분에 개인용 핸드폰과 연결할 수 있는 항목이 있습니다. 핫스팟을 킨 상태가 아니지만 이쪽 핸드폰과 연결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핸드폰과 연결을 하면 자동으로 핫스팟이 켜집니다. 그리고 주변에 쓸 수 있는 와이파이가 없는 경우에는 그냥 자동적으로 주변에 있는 내 아이폰을 감지해서 아이폰과 테더링을 할 거냐고 물어보는 메시지가 뜨기도 합니다. 그래서 데이터가 필요 없이 편리해요. 와이파이처럼 쓰긴 하더라도 데이터 sharing이 무료라면 그냥 유심 꽂아놓을 만한데 5G는 5,000원이라는 월 이용료가 있어서 메리트가 많이 떨어집니다. 이게 또 중고시장에서 cellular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cellular가 가격 방어도 잘 되고 그러기 때문에 그래서 구매할 거면 꼭 저는 와이파이 모델을 구매를 하길 권장드려요. 아이패드 같은 경우에는 아이폰처럼 사진을 많이 찍는다던가 어플리케이션을 많이 깐다던가 하는 경우가 거의 없어가지고 저장 공간이 넉넉한 편이에요. 그래서 태블릿은 용량이 제일 적은 걸로 선택을 하셔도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용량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두 제품 모두 엔트리 모델이라서 64GB입니다. 근데 지금 제가 사용을 하고 있는 건 12.9인치는 31기가, 11인치는 28.2기가밖에 사용을 하지 않고 있어요. 반면 아이폰의 경우는 128기가 모델을 사용을 하고 아이폰도 항상 저는 용량 엔트리로 사용합니다. 애플의 용량 장사는 너무 가성비가 떨어진다고 생각을 해서 차라리 제가 아껴 쓰고 말겠어요. 아무튼 아이폰 같은 경우에는 90기가를 사용을 함에도 두 아이패드는 2의 3분의 1 정도 용량밖에 사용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은 감가 많이 쳐맞은 엔트리 용량 와이파이 모델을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직까지는 태블릿은 커다란 스마트폰의 개념으로 보고 구매하는 것이 낫습니다. 스마트폰의 기능을 좀 더 넓은 화면에서 사용할 수 있는 옵션을 제공한다는 개념 정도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외부에서 휴대성 좋은 스마트폰을 사용을 하고 내부에서는 태블릿을 사용하는 것이 저는 적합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내부에서 작업을 할 용도로 구매하실 목적이라면 저는 노트북을 구매하는 걸 추천드리고요. 특히 요즘에는 M1이 나와서 상대적으로 가벼운데 고성능 작업을 할 수 있는 있는 환경이 조성이 돼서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맥북 SE라고 M1 칩셋을 쓰는 12인치 초경량화 맥북이 나온다고 하는데, 저는 만약에 그게 나오면 제가 지금 사용하는 맥북 프로랑 뉴 맥북 12인치 두 개 다 처분을 하고 그냥 그거 하나로도 사용을 해도 될 것 같아요. 큰 화면이 필요한 거는 내부에서 사용을 하니까 그냥 내부에는 외장 모니터를 연결해서 사용을 하면 되고, 외부에서는 그냥 컴팩트하게 갖고 다니면서 간단한 작업용으로 사용을 할까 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여러분이 손 필기를 자주 해야 해서 태블릿을 구매할까 고민을 한다면 저는 주저없이 펜과 노트 혹은 전자노트를 추천드리고요. 다만 프리랜서 등 본인이 판단했을 때 꼭 외부에서 태블릿으로 해야 할 작업이 있다라면 알아서 판단을 해서 구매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태블릿을 구매하시는 분들은 특별한 용도가 없는 이상 거의 대부분은 손필기 그리고 콘텐츠 소비 용도 정도의 기능만 주로 사용하게 된다는 것을 인지를 하시고 그 용도에 이 가격을 투자할 만 하겠다 했을 때 구매하는 걸 추천드려요. 그래서 오늘 김지금의 vs 두 번째 편 승자는 바로바로 12.9인치입니다. 자, 그러면 이 11인치는 다음에 리박싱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김지금의 vs 첫 번째 시간은 갤럭시 워치 1 42mm 블랙 색상과 갤럭시 워치 액티브 2 44mm 알루미늄 블랙 색상입니다. 두 제품 모두 와이파이 모델이고요.